맷돌 손잡이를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어이라 그래요, 어이. 내가 지금 그래. 어이가 없네. 라하!
라하! 반갑습니다. 드디어 돌아온 라온하제 먹방 제 삼 탄!
그렇습니다. 삼 탄이죠.
네, 삼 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뭐 앞에 냄비가 올라가 있네요, 피디님.
네, 오니까 이게 딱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음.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비정상 먹방 할 거라고.
그쵸.
네.
비정상 먹방?
네.
여태까지 우리가 일, 일 회, 이 회를 정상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의 음식은 샤브샤브입니다. 오늘은 게임이 준비가 돼 있는데 처음 비정상 먹방의 게임은 노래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노래 한번 그럼 맞춰 보시죠.
게임 첫 번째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제일! 창모의 마에스트로.
아,
정답입니다.
<coughs> 얘가 좀 더 빨랐어.
어떤 걸 원하시죠? 음식?
일단 우삼겹.
오.
고기는 가지고 가야 돼. 자, 고기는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일단 고기를 획득했습니다.
보기.
고기. 와, 여러분 이게 바로 우삼겹입니다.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아하.
너무 어려우시면 다른 문제로 넘어갈게요. 알겠습니다. 다른 문제로
네.
제일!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laughs> 아, 아하.
너무 어려우시면 다른 문제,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그 화... 다음 문제. 제일!
제일
뚠뚠.
딩딩딩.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보... 아, 김범수 보고 싶다.
정답입니다.
예! 따따따따따따.
다음 게임은 제가 대사를 들려드리고 그 대사에 맞는 영화 제목과 제가 들려드린 대사를 연기를 해주시면 돼요.
영화가
연기까지 해야 돼요?
거기서
<laughs>
이제 연기를 해주시면 돼요.
맷돌 손잡이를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어이라 그래요, 어이. 내가 지금 그래. 어이가 없네.
맷돌 손잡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어이라 그래요, 어이.
No! God, please, no! No!
마지막 어이가 없네 부분에서 좀 개그 쪽으로 가셨기 때문에 제가 성환 씨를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하시죠?
인정합니다.
일단 육수에 샤브샤브는 <laughs> 데쳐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 집은 매일 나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머니는 십자 드라이버.
택시 드라이버, 나는 그냥 드라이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여러분, 저는 풀 먹방을 갈 겁니다.
그렇죠. 네.
모든 재료를 다 넣고 맛있게 샤브샤브를 먹을게요. 아, 야채 맛이 맛있다고?
야, 이거 맛있는데? 야, 이거 먹어 먹어봐요.
우리 한, 한번 한 입씩 떠먹어보게 할까? 자, 이, 이 육수에 간 한번 볼게요. 음, 떠 드셔보세요.
그래요.
<laughs> 얼마나 깊은 맛에서 차이가 나는지.
뭐냐 이건?
야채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laughs> 아,
자, 여러분, 이게 이 친구 육수는요, 제가 먹어봤을 때 샤브샤브 육수 그 본연의 깊은 맛이 나고, 저는 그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간장맛. <laughs>
그 우, 편의점에서 파는 우동 컵라면? 그 우동 컵라면에 그냥 우동 국물 맛이에요.
거기에 튀김만 들어가면.
예. 네.
자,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무슨 타이밍? 고기가 들어가줘야죠. 일단은 자, 고기를 집어서 한번 담가 볼게요. 이게 고기를 넣, 넣었다 뺐다 해주잖아요.
이야,
야, 금방 익는 거 보이시죠? 야, 이게 바로 우삼겹의 힘입니다. 일단은 고기의 본연의 맛만 한번 느껴보자. 소스 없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익은 고기. 음.
아니, 야.
와,
<laughs> 일단 엄마 데리고 샤브샤브 먹으러 가야겠다.
입에 들어오자마자 이 향이, 야, 진짜.
쭈빼기. 이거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야, 약간 다 먹은 라면 국물처럼 생겼는데
이번엔 소스까지 찍어서 칠리 소스 처음 먼저 찍어 먹어볼게요.
고긴 진짜 좋은 거네.
와, 소스도 맛있네. 이거 샤브샤브집 굳이 갈 필요 없겠는데? 야,
불쌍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맛있어요. 궁금하면 와서 드셔보시던가.
No! God, please, no! No!
이거 집에서 꼭 사서 드세요. 정말 맛있다.
일단 다 사가지고 제일이처럼 먹기 전에 저처럼 한번 드셔보세요.
아,
좀
제일씨, 내 거 한번 먹어봐요.
음, 안 그래, 안 그래.
<laughs> 안 돼, 안 돼. 야, 그럼 맛있게 먹고 있는데 내가 뭐가 되니?
자, 자, 제가 스페셜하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고기를 싹싹 담가서 익힌 다음에 여기에 야채와 그리고 버섯까지 함께, 샤브샤브하면 또 버섯도 빠질 수 없는 거거든. 버섯까지 함께 싹 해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칠리 소스 빡 찍어가지고 드셔보세요.
이거 놔주는 거예요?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음, 어때요?
갑자기 성황 씨 거 먹기 싫어지시나요?
여러분 이겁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딴 건 모르겠고 소스 차이가 <laughs> 너무 많이 난다.
음, 소스랑 국물 깊은 맛은 진짜 아, 야, 야채가 있어야 돼요.
저는 <laughs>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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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자, 야채가, 야채 들어가는 게 국물의 맛을 진짜 진짜 그냥 한 번에 바꿔놓습니다. 어, 소스 푹 찍어서.
야채가 정말 중요한 제 샤브샤브는 버린 이, 이것도 기증받은 겁니다, 여러분.
음.
우리 유피디 한번 먹어봐요.
저요?
음. 지금 유피디가 너무 걱정의 눈초리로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죠?
음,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물론 얘 걸 먹으면 생각은 달라져.
일로 와봐요.
<laughs>
이거네.
<laughs> 들으셨죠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네.
이제는 칼국수를 넣어보려고요. 아, 물론 안에 고기 좀 들어있어요. 이제 고기 육수가 딱 우러났을 때 칼국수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칼국수가 또 이제 익는데 오래 걸리니까 어, 칼국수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 이제 칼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은근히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아, 칼국수 진짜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laughs> 쫀득쫀득해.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게임을 해서 이기는 사람이 재료를 따서 먹는 샤브샤브 먹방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죠. 어떤 친구는 풀세트로 드셨고, 네, 저는 육수와 고기만 넣어서 먹은 모습이에요.
음. 네, 저는 풀로 다 먹었고 어땠어요?
저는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면은 별로였고.
면은 쓰레기였고.
<laughs> 여러분, 저는 다 맛있었습니다. 어, 집에서 샤브샤브를 먹고 싶다면 이렇게 해먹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오히려 가서 먹는 것보다 조금 더 질 좋고 퀄리티 좋은 걸로 먹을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사 회 먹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바.
라바! 따따따따따따따.